안녕하세요, 무천입니다. 이번에는 뭐 먹지도 않았는데 헛배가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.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찬 것처럼 그것도 불편하죠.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, 우리가 이 가운데 손가락을 까딱까딱 해보면 여기 운명선, 감정선 위에 관절이 있어요. 바로 그 관절 밑에, 이 관절 밑이죠. 관절 밑에 면봉으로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숨을 크게 심호흡을 합니다. 압박을 하면서 그 이후에 곧자리다 반창고 붙이면 됩니다. 예. 예. 이거는 양쪽에 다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 제가 한쪽만 붙였는데 양쪽 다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편안해지고, 또 우리가 뭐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지만 이제 위염 같은 경우도 이와 같이 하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